안녕하세요.
오늘은 소녀시대인가요? 소원을 말해봐.
아니요, 오늘은 해군. 충성! 어디가 나의 소개를, 어, 언니.
하이요.
나 들려? 나 들려?
응, 들려.
들린다. <laughs> 언니! 언니! 의상 쩌는데?
개쎄 보여.
저 소련배예요, 소련배.
뭐야, 소련군이야? 나 미군이야. 승달 뭘로 정했어요?
영국 배.
오케이, 초칠 간다.
처칠.
초칠!
처칠, 처칠인데 초칠이라는 거야.
아, 아, 미쳤나봐. 초승달은 초칠, 짬탈린. 그 소니쿠는 뭐야? 미국이니까.
호즈벨트. 얼마 더 삼, 이, 일이야. 삼, 이, 일.
삼대장.
삼 대 삼 대.
우리 일단 보전 한 번만 해볼까?
그럴까요?
혹시 모르니?
저도! 이거 뭐야? 전투 조건에 맞는 군함이 없습니다. 이거 뭐야?
우린 이미 게임이 시작돼버렸어.
우리는 아, 티어가 안 맞아서 그렇다고?
어? 뭔 티어? 어.
원래 일, 이 티어 이렇게 매칭이 같이 되는데
나가야겠어.
어, 이 티어야?
어.
영국 불참!
현질부터 시작하지.
나도 그러면은 현질을 하겠다.
현질 아니야, 현질 아니야, 그거. 연습 전투 한 번 하면은 돈이랑 경험치 조금 줄걸? 실제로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영국이 문제였다고요?
연습 전투.
여러분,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 브렉시트 불가.
연습 전투. 고! 적군함을 모두 격침하거나 기지를 점령하며 승리합니다.
와, 쟤도 오긴 하는구나.
성공했다. 이번 미사일 들어가겠다.
중에 문제 있어요.
아, 캠이 자꾸 나가!
아, 보트리스 좀 하고 있어야 돼.
자꾸.
음.
오케이.
적군 발견.
저 있네. 아, 근데 조작법 자체는 쉽네요, 이거. 보니까는. 근데 좀 느리다. 너무 느리다. 좀 더 빨리는 못 가나? 오케이. 아원 시점 시프트. 이 새끼. 아, 봤죠? 어, 이게 바로 실력이다. 살짝 앞으로 쏴야 된다. 살짝 앞으로. 가! 뒤지시고요. 오, 가까이 오지 마라. 어? 가까이 오지 마라.
비켜나셔요.
아, 근데 이게 좀 뱃머리를 돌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. 오래 걸리네. 어, 어, 안 돼, 안 돼. 승리! 아, 오케이. 별거 없었어. 어? 나 경고받았네?
덕트랜까지 잘
비신사적인 행위 공격, 아군 공격으로 제재됐대.
<laughs>
뭐야.
초칠이 또.
역시 영국이 문제야. 아군 사격했군요, 초.
초칠이 또 이렇게.
역시 초칠이.
에?
오십만 원 줬다.
오케이.
오십만 원.
자.
이 티어 배 사고 싶어요.
왜 전투 시작이 안
오케이, 오케이.
이 티어 배를 사고 싶으시면은 상단에 연구소에 가셔서 이 티어 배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.
이것이군. 이 티어 배. 구매.
음, 음.
됐다.
실전 도입해볼까?
오, 예.
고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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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. 과연 고인물들 사이에서 우리는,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?
오, 이거 이네.
세대! 아, 왜 나만 때려!
세대 가면 안 돼. 세, 세대 안 돼.
이 새끼들!
세대 안 돼.
이 새끼들 왜 앞에 여기 배 세 대 있는데 왜 나만 때려 이 새끼들. 안 돼! 날, 날 다구리하고 있어. 날 다구리하고 있어 저 녀석들. 일 번, 일 번, 일 번.
야, 어려운다, 어려운다.
날렸음, 날렸음, 날렸음. 어려운다.
어려운다. 초조심, 초조심.
쥐쥐쥐쥐쥐쥐쥐쥐쥐쥐. 아, no!
어려 다 맞았어.
No, sorry. 어이, 아, 이런, 아, 이런 그지 같은.
야, 얘 죽었어!
아, 나 다구리 맞아 죽었어.
야, 저 앞.
아, 막고 있다. 우리 편 죽었다.
아,
아니, 근데 이 친구들, 친구들 여기서 뭐 하십니까? 어? 여기 끝에서 이런, 이러니까는, 이러니까는 이기지 못한 거야.
아, 저 채팅 치는 거 봐봐. 아, 철자야.
이긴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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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안 돼. 우리,
잘해, 잘해, 잘해. 저 사람 잘한다. 고인물이다, 고인물. 쩐다, 쩐다. 오이, 오이, 친구.
개잘 쏜다.
오이, 오이. 오이, 오이. 이길 수 있다고.
오, 얘, 이 사람 괜찮다.
오이, 오이.
아, 근데,
어레, no!
헐!
어, 안 돼!
어려운다, 어려운다, 어려운다.
와, 어려 대박이다, 진짜.
Oh my God. 보인다, 보인다.
그죠?
뿜! 하하하하! 좋았어. 이번에는 예측샷 제대로 들어갔고.
좋아, 좋아.
어,
재장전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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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헐!
승달 지금 저것 때문에.
잡을 수 있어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좀만 더. 나이스! 나이스! 야, 까불고 있어. 조칠 앞에서.
좋았고, 점수? 이게 네 마지막이다!
막타! Nice!
나이스! 어?
야, 쟤 터지겠다.
C 가자, C 가자. 뭐야? 근데 짬타 언니 왜 이렇게 잘해?
저 사람 그냥 쏘는 사람이야.
<laughs> 신에게는 아직 여섯 척의 배가 있습니다.
저기 뒤에 있다! B 거점 뒤에 있네. 섬 뒤에 하나 숨어있네.
배가
아,
오! 됐어. 하나 앞에 하나 한 대.
오, 어, 그러니까
저 녀석
예측샷이 전부야, 이거.
아니네?
일본이다, 일본.
일본 국기를 달고 있구만. 섬 뒤로 숨었다 지금. C 거점도 C 거점 먹어야겠는데? 내가 저 녀석 딸피 유혹해가지고 내가 어그로를 끌겠어.
이제 화태 유발! 화태 유발!
좋아 좋아 좋아. 보관해둔 쥐야 저 녀석. 괜찮아, 저 녀석 딸피야 딸피. 쟤 딸피야 쟤 딸피야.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. 각시탈 출동.
어, 천천히, 천천히.
각시탈.
천천히, 천천히.
또 숨는다 또 숨는다 또 숨는다. 저 미꾸라지 같은 녀석. 보인다. 일로와.
야, 이거 미국
아, 이 녀석 어디에 숨으려고.
조심해, 조심해!
쏴라!
조심해야 돼.
삼렙인데?
아! 쟤 딸피야 진짜 딸피. 호! 나의 희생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었다.
좋아, 좋아. 와, 너무 배가 느려.